안녕하세요. 클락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더빌리지 골든트리 건물에 나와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H마사지 그 건물입니다. 여기 지금 어, 지난주에 며칠 전이죠. 며칠 전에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어, 입주가 아, 끝나가지고 또 새로운 유닛이 나왔습니다. 여기 골든트리의 장점은 어, 인터넷이 설치가 돼 있고요. 관리비에 인터넷비가 별도로 추가돼서 나오기 때문에 좀 편리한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관리비가 천육백육 페소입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스튜디오의 동광이나 그런 데보다도 훨씬 저렴한 그런 유닛이고요. 월 임대료는 이만 이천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밑에는 이렇게 세탁기 들어가 있고요. 포스코 스튜디오하고 똑같은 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 베란다 없는 스튜디오. 이렇게 싱크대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샤워 커튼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방이고요. 여기 이제 냉장고 어, 옆에 이렇게 식탁이, 티비 옆에 식탁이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식탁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인터넷은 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고, king size bed 있고, 이 공간이 아주 넓다 보니까 어, king size bed 두 개가 들어와도 남는 공간입니다. 아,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에어컨 있고 블라인드 있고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베란다가 이렇게 있고요. 베란다에서 바라본 view는 이렇습니다. 지금 더빌리지 이제 클락 전체가 지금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우중충한 분위기고요. 딱 돌아서 이렇게 보시면은, 베란다에서 돌아보시면은 이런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상 클락 윤이사였고요. 여기는 다시 설명드리면은 월 임대료 이만 이천에 인터넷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어, 관리비는 천육백육 페소에 인터넷비 이천 페소가 포함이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네, 이상 클락 윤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